현대인들에게 비만은 스트레스와 함께 만성질환을 일으키는 주요 원인으로 손꼽히고 있죠. 살을 빼지 않으면 큰일 난다는 의사의 경고를 듣고도 운동이나 식생활로는 좀처럼 살이 빠지지 않아서 고통인 분들도 있습니다. 고도 비만인의 경우 실제로 본인의 의지만으로는 비만을 벗어나는 데 한계가 있다고 하는데요. 대자인병원 이세열 과장과 함께 질병 치료를 목적으로 하는 비만 대사수술에 대해 알아봅니다.
흔히 미용 목적으로 오해를 받는 고도 비만 수술. 그러나 고도 비만으로 각종 질환을 앓는 환자들에겐 건강을 지켜주는 가장 효과적인 치료법입니다. 고도 비만과 관련 질환을 치료하는 비만 대사 수술에 대해 외과 전문의 이세열 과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봅니다.
안녕하세요, 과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우선 요즘 미의 기준이 워낙 높다 보니까 본인의 체형이 보통인데도 불구하고 뚱뚱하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고 한데요.
네.
실제로 비만의 기준은 어떻게 알 수 있나요?
네, 보통 체중이 많이, 많이 나간다고 비만이라고 하시는데요. 체중보다는 체질량 지수라는 체중을 키의 제곱으로 나눠서 구하는 지수가 있는데요.
예.
이것으로 비만을 구분하게 되고, 한국인은 보통 체질량 지수가 25 이상을 과체중이라고 하고, 그리고 특히 30 이상을 비만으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30에서 35 사이, 그리고 35에서 40 사이, 40 이상으로 비만을 구분을 하고, 고도 비만의 경우는 체질량 지수가 40 이상인 경우를 고도 비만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럼 지금 TV 보시는 분들도 계산기만 있으면 바로 체질량 지수를 알 수 있잖아요.
네. 네네네, 맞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계산한 체질량 지수 기준으로 봤을 때 현재 국내 비만 환자의 비율은 어떻게 되나요?
네, 국내 비만 환자의 비율은 체질량 지수 30 이상의 비만 환자들을 봤을 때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 10년 사이에 2배 가까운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그중 고도 비만의 환자 수도 증가하여 2007년 기준으로 2만 4천 명이 넘는 환자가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고, 앞으로도 꾸준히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예. 10년 동안 거의 2배가 돼가고 있고 앞으로도 꾸준히 증가할 거라고 하셨는데 어떤 부분 때문에 계속 비만 환자가 증가할 거라고 보시는 건가요?
네, 지금 전체적으로는 식습관이 서구화되고 운동량이 감소하게 되면서, 그리고 스트레스가 사회생활도 하면서 스트레스도 많이 받게 되면서 그런 비만 환자들이 좀 늘어나고 있는 경향입니다.
예. 예. 이렇게 비만 환자가 계속 증가하고 있어서 사회적으로도 계속 이슈가 되고 있잖아요.
네.
근데 이런 데는 이제 비만 환자가 여러 가지 성인병을 또 같이 갖고 있기 때문이죠.
네, 맞습니다.
비만과 관련된 질병은 아주 많습니다. 그중에 특히 심혈관계 질환하고 당뇨병이 또 크게 문제가 될 수가 있고요.
네.
그 심혈관계 질환으로는 콜레스테롤 혈증과 고혈압, 심근경색증들도 있을 수 있겠고요. 그 다음으로 당뇨병으로 인한 대사합병증, 그리고 골근격계 질환으로 골관절염이라든가 수면 무호흡증, 그다음에 불임 등도 관련이 있습니다.
네.
따라서 적극적으로 비만을 치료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적극적으로 치료가 필요하다고 하셨는데 이 비만 치료에 있어서 좀 궁금한 점이 사실 고도 비만인 분들은 운동을 하라고 해도 몸을 움직이는 게 쉽지 않고 또 음식을 줄이라고 해도 한계가 있다고 이야기하잖아요.
네.
그러면 치료에 있어서 환자의 노력만으로는 안 되는 부분이 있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일반 비만 환자들도 그렇지만 고도 비만의 환자들은 만성질환에 가깝기 때문에 더욱더 치료가 어렵고요.
네.
고도 비만은 약물과 그 비수술적 치료로는 거의 반응하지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그 이후에도 체중 감량이 되다 하더라도 다시 요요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그래서 반드시 수술적 치료가 고려가 돼야 되는 상황이고요. 미국에서는 이미 오래전부터 체질량 지수가 40 이상이고 체질량 지수 35 이상이면서 비만 합병증을 가지고 있는 환자들은 수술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네. 뭐 수술 이야기를 하면은 많은 분들이 이 지방 흡입술을 떠올리실 것 같은데요. 고도 비만 치료를 위한 수술에 이 지방 흡입술도 포함이 되어 있나요?
지방 흡입술은 고도 비만을 치료하기 위한 치료법이 아니고요.
네.
체형을 바꾸기 위한 미용 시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 고도 비만 치료와는 전혀 상관이 없고요. 고도 비만 수술은 이런 미용 목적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생명을 살리는 수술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그럼 고도 비만 수술이라는 건 어떤 수술을 이야기하는 거죠?
네, 고도 비만 수술은 음식물 섭취를 제한하는 방법과 섭취된 음식물의 흡수를 저해하는 방법으로 크게 또 나눠지고, 이 두 가지를 같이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수술 방법으로는.
네.
그래서 크게 이미 잘 알고 계신 위밴드 수술이라든가 최근 많이 시행되고 있는 위소매 절제술, 그리고 고도비만 수술의 표준 술식으로 알려져 있는 위우회술 같은 수술이 있겠습니다.
예, 뭐 위 밴드 수술 그리고 위 소매 절제술, 위 우회술 얘기해 주셨는데요.
네.
이 세 가지가 어떻게 다른가요?
첫 번째로 위밴드술은 위를 동그란 밴드로 둘러싸서 음식 섭취를 제한하는 것이 위밴드 수술이고요.
예.
두 번째로 최근 증가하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많이 시행하고 있는 방법으로 위소매 절제술인데, 이 방법은 위를 튜브 형태로 작게 만들어서 역시 음식 섭취를 제한하는 그런 수술 방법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위우회술은 위의 일부를 절제하고 그것을 소장 부위와 연결시켜서 하는 방법으로 말씀드린 대로 고도 비만 수술의 표준 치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소개해 주신 수술 방법 중에서 환자가 어떤 것을 받을지는 어떻게 선택하게 되나요?
네, 수술 방법 선택은 환자의 동반 질환이라든지 아니면 가임기 여성 뭐 여러 가지들을 고려해서 선택할 수가 있고요.
네. 네.
환자가 어떤 수술을 또 원하는지도 또 고려 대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환자의 식생활 습관이라든가 이런 자기 관리 정도 등도 또 영향을 미치고 수 있고요.
네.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수술 방법을 결정하고 그렇게 결정된 방법에 의해서 시행해야 수술 후 합병증도 예방될 수 있고 수술한 이후의 관리에도 또 많은 도움을 줄 수가 있겠습니다.
예, 이제 소개해 주신 수술 방법 중에 위 밴드 수술이 고 신해철 씨가 받은 수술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뭐 그 문제는 오늘 주제와는 좀 다른 쟁점이긴 하지만 이렇게 뭐 부작용도 있을 수 있고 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걱정을 하잖아요.
네.
근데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이 위 수술이 많이 위험한가요?
네, 이제 최근에 그 유명 가수 신해철 씨께서 사망하시면서 이제 위 밴드에 대한 좀 부정적 의미가 좀 많아지고 하는데 사실상 수술 안전도로만 따지면 위 밴드가 가장 안전한 수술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위 밴드와 위 소매 절제술, 위 우회술을 비했을 때 위 밴드는 수술 안정도는 높지만 효과가 좀 적고 그리고 살이 효과 나타나는 기간까지 또 기간이 많이 길어지게 돼서 그 안에 또 여러 가지 부작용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작용들을 지금 최소화하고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최근에 그 저희 대한 비만대사 외과 학회에서는 인증의 제도를 통해서 거기서 인증 제도를 통과한 의사들만 비만 수술을 할 수 있도록 그리고 더불어 병원에 대한 인증 평가도 같이 진행하면서 그런 그 수술의 안정성을 더욱더 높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 위 수술을 받고 나면 가지고 있던 뭐 심혈관 질환이라든지 대사성 질환이 개선되나요?
네, 네. 예, 수술 받은 환자에서 비수술적 치료를 받은 환자에 비해서 당뇨병이라든가 심혈관 질환에 그리고 고지혈증 이런 질환들의 호전 정도를 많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예. 또 그러기 위해서는 수술을 받고 나서도 꾸준한 관리가 필요하겠죠?
네, 맞습니다. 이 수술을 받더라도 단기간에 체중 감량이 이루어지더라도 지고 당뇨라든가 고혈압이 호전이 있지만 정기적으로 유지하고 합병증을 또 줄이기 위해서는 환자 개개인의 노력 그리고 또 의료진의 적절한 처치가 같이 동반이 돼야 됩니다.
네. 예.
그래서 수술만 한다고 완전히 그 비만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평생 관리를 해야 된다는 생각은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네, 오늘 비만 대사 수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비만으로 고민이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됐길 바랍니다. 예, 지금까지 외과 전문의 이세열 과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과장님.
네, 감사합니다.
우울증은 우리 몸에 여러 가지 영향을 미치는데요. 우울증이 심할수록 치아 건강이 나빠질 수 있다고 합니다. 국민건강영양조사에 따르면 우울증이 있는 사람은 치통과 잇몸 출혈, 턱관절 장애가 최고 40%까지 더 발생한다고 하는데요. 우울증에 걸리면 체내 면역 기능이 저하되기 때문에 이런 결과를 가지고 온다고 하네요. 겨울철 우울감을 줄이기 위해서는 햇빛을 많이 쬐고 한낮 따뜻할 때를 이용해서 산책을 하는 게 도움이 됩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